나는 살아 숨쉬는하나님의 성전이다. 오늘 세 번째 시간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나는 내가 옳다는 개인적인 만족을 위해 우리의 관계를 희생한 적이 얼마나 많습니까? 논쟁에서는 이겼지만 친구를 잃거나 마음의 상처를 입힌 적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의 집단은 어떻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이 서로 관계를 지키기보다는 저마다 옳다는 바람에 교회가 세상에 대하여 신뢰를 잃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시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내 입장이 옳고 내 판단이 옳고 바른 성경 해석도 내 방식이 옳다고 우깁니다. 같은 신앙을 갖고 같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구주로 고백하면서도 관계를 돈독히 하기보다는 내가 이겨야 직성이 풀립니다. 이 시대 교회의 문제점은 관계를 지키려고 하는 사람보다는 옳은 사람이 되겠다고 하는 이가 많아서 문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옳은 사람이 되느니보다는 관계를 지키는 주 안에서 형제 자매가 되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구속하신 것이 아닙니까? 지식이나 가르치려고 정보를 주려고 교회나 세워서 구차한 인간들에게 영광이나 받으시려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셔서 우리를 구속했습니까? 절대 아닙니다. 알면서도 모르는 체하는 신앙생활을 하려고 우리는 얼마나 고달픕니까? 망가진 하나님과의 관계, 그로 인해 더욱 황폐해진 인간들의 관계를 회복하시려 오신 것이 아닙니까? 그런데 관계를 회복하기는커녕 그놈의 지식, 교리, 교단 때문에 더욱더 갈라지고만 있으니 오 통제라, 이 땅에 오직 예수님의 누가 선이고 기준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까? 옳음의 기준이 하나님은 사랑이시라는 그분과의 관계가 기준이 아니고 내가 기준이 되니 세상이 문제투성이로 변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가? 대다수의 그리스도인들은 신념이라는 말과 믿음이라는 말을 혼돈합니다. 신념은 인정하는 것이고 믿음은 헌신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다른 신념 체계를 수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화되는 경험입니다. 그러기에 헌신 없는 인정은 무익합니다. 이 땅을 살아갈 때 중요한 것은 우리의 당신의 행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인 당신의 인생을 완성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인생의 열쇠를 주시지 않습니다. 왜요? 예수님 자신이 우리 인생의 열쇠이시기에 바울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빌립보 1장 21절의 말씀입니다. 다른 것은 다 잊어버려도 이 세 단어만은 잊지 마십시다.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 기독교 신앙의 중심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입니다. 로고스의 문자적인 의미는 타인과의 관계 속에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레마의 문자적인 의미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있게 해주는 것입니다.
나를 따르라 같다는 것은 예수님이 보여주신 것처럼 이것저것 알고 믿는 것이라기보다는 다분히 자신을 잃고 자기 십자가를 진 채 자아를 부인하고 남들을 끌어안으면서 예수님을 뒤쫓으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라는 부름은 예수님과 아버지 사이에 존재하는 그것과 동일한 관계 속으로 들어오라는 초청입니다. 성부 하나님이 성자 예수님 안에 사셨듯이, 성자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하나님의 삶을 보여주셨듯이, 성령 하나님은 말씀을 갖고 우리 마음 가운데 들어오시어 우리 몸을 성전 삼아 하나님의 삶을 이 땅에 드러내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은 살아있는 관계이지 지식이나 교리나 신념이 아님을 오늘 시간 우리는 서로 인정하고 알아야 합니다. 성경의 진리는 당신이 휘두르는 소유가 아니라 당신이 삶 가운데 빚어내는 삶입니다. 기독교의 목적지는 본질상 무엇이 아니라 누구다 믿음의 식구가 된다는 것은 성경에 계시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는다는 뜻입니다. 조상들이 우리에게 전해준 신조, 고백, 교리 등은 믿음의 가구일 뿐입니다. 많은 혹자 가운데 성경을 줄줄줄줄 암송하고 규칙을 알고 법을 알고 지식을 압니다. 그러나 그들의 관계 주인이신 분은 그들은 모릅니다. 그들에게는 정보는 있으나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분으로 인한 변화는 없습니다. 믿음의 참된 시험은 지식에 기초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참된 시험은 계시와 관계의 시험입니다. 도덕법은 돌판에 쓰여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돌을 굴려 버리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의 조종간은 인간의 마음속에 이식되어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해산하는 수고를 한다고 갈라디아 4장 9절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믿음은 풀어야 할 문제나 답해야 할 의문이 아니라 우리가 일생을 두고 살아내야 할 신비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 신비란 하나님과의 생생히 살아있는 관계입니다. 기독교는 방법이요 가르침인가, 아니면 박동하는 심장들인가, 피 흘리는 심장들, 깨어진 심장들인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분 안에 하나로 묶인 심장들의 공동체가 바로 기독교입니다. 믿음이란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믿는 것이란 날마다 삶 전반에 실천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실천이란 관계를 맺어 나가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의 목적은 믿어야 하는 가르침을 더 얻는 데서 나아가 그리스도의 몸이 되는 삶으로 옮겨가야 합니다. 성도란 하나님의 자녀들이란 그의 이야기, 나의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들의 하나님과 우리들의 이야기, We story를 만드는 사람임을 오늘 이 시간 인식해야 될 줄로 압니다. 우리가 다음 시간에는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의 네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